안녕하세요. BASEBALL TALK입니다. 오늘은 내년이 기대되는 선수 NC 다이노스 편입니다. 제가 선정한 선수는 누구일까요? 지금 시작합니다. 모든 내용은 제 주관적인 생각이므로 재미로만 봐주세요. NC는 올 시즌 정규 시즌을 5위로 마감했죠. 막판 기적 같은 9연승을 달리며 가을 야구에 성공한 NC인데요. 아쉽게도 와일드카드에서 패배했지만 그래도 막판 9연승으로 가을 야구에 갔다는 것이 내년 시즌을 더욱 기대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럼 타자입니다. 내년이 기대되는 NC 다이노스 타자는 바로 최정원 선수입니다. 최정원 선수는 91경기 타율 2할 7푼 5리, 출루율 4할 1푼 7리, OPS 0.717, WAR 1.31, 30도루를 기록했습니다. NC 타선은 정말 강력하죠. 그리고 주전 선수들이 확실한 팀 중에 하나인데요. 그나마 아직 확실한 주전이 있다고는 보기 어려운 중견수 자리의 주전 후보인 최정원 선수한테 기대를 걸어볼 수 있습니다. 높은 출루율과 공격적인 베이스 러닝, 외야뿐 아니라 내야 포지션도 소화 가능하다는 점이 기대를 하게 되는 요인들이기도 하죠. 그리고 NC의 중견수는 누가 맡게 될까요? NC의 중견수로 기대되는 선수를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은 투수입니다. 내년이 기대되는 NC 다이노스 투수는 바로 구창모 선수입니다. NC 팬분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건강한 구창모 선수가 돌아왔죠. 6이닝 1실점 호투를 던진 와일드카드 1차전은 NC 팬 입장에서는 정말 기쁜 경기였을 것 같습니다. 올해 투수 중에도 선발 투수가 유독 약했던 NC여서 구창모 선수가 선발 로테이션에 합류하면 엄청난 힘이 될 것입니다. 구창모 선수는 2019년 23경기 10승, 2020년 15경기 9승, 2022년 19경기 11승 같은 기록들을 보여줬기에 내년을 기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내년이 기대되는 NC 다이노스 선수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기대되는 다른 선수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감사합니다.